반짝 친구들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반짝 선생님과 함께 야광막대로 재미있는 빛 오감놀이 함께해요. 야광막대를 탐색해볼까요? 야광막대가 빨대처럼 길쭉길쭉하게 생겼네요. 우리 반짝 친구들 같은 색깔의 야광막대를 찾아 분류해볼까요? 야광막대의 양 끝을 손으로 잡고 마디마디 꺾어주세요. 너무 무리하게 힘을 가할 경우 야광막대 속 야광 액체가 밖으로 흘러나올 수 있어요. 야광 액체가 흘러나올 경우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야광막대 입에 넣지 않기로 선생님과 약속해요. 야광막대를 모두 꺾어주었나요? 야광막대는 어두운 곳에서 밝게 빛난답니다. 불을 꺼볼게요. 짜잔! 야광막대에서 예쁜 불빛이 보여요. 야광막대를 신나게 흔들어 보기도 하고 야광막대의 끝부분에 연결고리가 있어요. 구멍에 맞춰 다른 야광막대를 끼워볼까요? 야광막대의 끝부분을 연결고리에 연결시켜 주었더니 동그라미 모양이 되었어요. 야광막대를 더 연결시켜 줄게요. 길게 길게. 우와, 이번에는 아까보다 조금 더 큰 동그라미가 되었네요. 야광막대를 계속 계속 연결해주면 더 더 커다란 동그라미 모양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목걸이처럼 목에 쏙 걸어보기도 하고 야광막대로 작은 동그라미를 여러 개 만들어서 예쁜 팔찌도 만들어 보아요. 이번에는 동글동글 야광봉을 만들어 볼까요? 연결고리 구멍에 맞춰 야광봉을 차례로 꽂아주세요. 반대편에도 연결고리 구멍에 맞춰 차례로 꽂아주세요.
짜잔! 야광봉 완성! 불을 껐더니 알록달록 야광봉 색깔이 보이네요. 통통통 튕겨보면서 재미있게 놀이해보아요. 동그란 연결고리를 활용해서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테이프를 활용해서 야광봉을 몸에 붙여주었더니 몸의 움직임이 이렇게 보인답니다. 재미있겠죠? 야광봉을 활용해서 다양한 구성품을 만들어보며 우리 반짝 친구들의 상상력을 키워보세요. 야광막대와 함께한 오감놀이 재미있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축광 테이프로 재미있는 오감놀이 함께해요. 반짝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